예, 우리 눈뜬국민님은 어떻게 밭을 갈고 있는지 좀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일하는 현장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거든요. 그 중에는 정말 우리 진영 응원하시는 분들도 시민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아주 극혐의하는, 현 정부를 극혐의하는 그런 시민들 많이 계세요.
네, 네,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정치적인 얘기를 대화를 나눠보는 경우는 거의 드문데 요즘은 이제 마음이 조급하니까 얘기를 먼저 꺼내지 않을 수 없고, 그러면서 아, 이 사람이 서로를 이제, 응?
네,
그분들은 제가 어느 쪽 정치 성향인지를 전혀 모르다가 제가 이제 입을 열기 <laughs> 시작하면서 그분들과 이제 대화를 시도를 하고, 다행인 것은, 다행인 것은 이제, 어, 이렇게 제가 그렇게 막 사람들한테 어떤 그런 막 민심을 잃는 그런 성향이 아니다 보니까, 예, 그런 면에서 한 오십 퍼센트는 먹고 가고요.
네, 음, 네, 네, 아,
예, 오십 퍼센트는 먹고 가고, 나머지는 이제 이재명 후보님의 그런 정책들, 그런 걸 실질적으로 우리 서민들한테 정말 와닿는 정책들을 제가 자꾸 어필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저쪽에서, 어, 굉장히 이제 이슈가 되는 그런 긴가민가 하면서도 본인들도 갸우뚱갸우뚱해요.
네, 네, 네.
김건희의 어떤 그런 과거사들이라던가 아니면 현재 어떤 그런 구속에 의존하는 그런 의존도라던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본인들도 뉴스를 접하면서도 갸우뚱갸우뚱 하는데 거기에다 이제 팩트를 콕콕 찔러주면 어 그래?
일곱 시간? 예, 예, 네, 네, 네,
어 그래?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그분들의 마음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녹여가면서, 네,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